음, 오늘은 조금 설교의 내용이 우리의 마음속에 좀 씁쓸함으로 좀 남지 않을까. 근데 언제부턴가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좀 와닿아서 몇 주 전부터 준비하다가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떤 유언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어린아이서부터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어떤 미래의 일들을 준비합니다. 내일 있을 일이나 아니면 한 달 후에 있을 일이나 또 심지어는 멀리 일 년 후에 있을 일, 그리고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일까지 준비하는 거예요. 만일을 위해서. 이제 그게 보통 우리들이 들어있는 보험 같은 거죠. 내가 아플지도 모르니까, 다칠지도 모르니까 그 보험을 들어놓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준비합니다. 아, 학생들은 좋은 학교에 진학하려고 또 열심히 준비하고, 또 대학생들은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많은 것들은 준비하는데 분명히 찾아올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는 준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어, 저희 그 어머님을 뵈니까 저는 뭐 장모님을 장모님이라고 불러본 적이 없어서 그냥 어머님이라고 조칭을 하는데, 어머님은 자신의 그 죽음을 준비하시더라고요. 그 나는 죽을 때 이런 옷을 입혀라, 옷도 준비해 주시고 또 뭐 등등의 것을 자녀들에게 준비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을 준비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죽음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사실 죽음이라는 것이 두렵죠. 어, 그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죽음이란 누구나 가야 하는 길이고요. 거부할 수 없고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면 죽음을 준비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그저 자다가 죽게 해주세요. 이 죽음이 저는 최고의 죽음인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가 죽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내 죽음에 대해서. 거부할 수 없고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이지만 그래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는 것은요, 어느 정도 예고가 됩니다. 그런데 죽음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물론 병원에서는 의사들이 아, 어르신은 석 달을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뭐 이런 예고도 있지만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살았느냐도 중요해요. 그러나 어떻게 인생의 마지막 밤을 어떻게 맞이하느냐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들의, 뭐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지만 이 믿음의 사람들의 죽음들을 보면 참 고통 없이 하늘나라에 가시는 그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어떤 분은 돌아가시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그 천사들하고 인사하면서 임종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저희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쓰시던 안경까지 다 그대로 벗어놓고 그냥 그 자리에서 그대로 누워서 하늘나라에 가신 분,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죽음과 관련된 특별히 유언에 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유언이라는 것이 뭔가요? 예. 이제 보통 내가 이제 죽음에 임박했을 때 자녀들이나 아니면 아는 특별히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에게 부탁하거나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특별히 이렇게 이렇게 행해달라고 법적으로 남기는 것이 보통 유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예전에 어느 교회에서 그 유언장을 각자 써보라고 한 적이 있어요. 유언장. 내가 만약에 세상을 떠나면 어떤 것을 자녀들에게 남길 것인가.
오늘은 그 생각을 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윗이 자기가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이 됐다라는 것을 알고 아들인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그러니까 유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오늘 제가 읽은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제 이거를 유언으로 남깁니다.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유언이 있는데요. 그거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네가 이렇게 이렇게 좀 해결해라. 이방 민족과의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교훈, 특별히 뭐 우리 모두는 다 언젠가는 죽음의 길을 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 죽음의 길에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어떤 유언을 남길 것인가라는 부분을 한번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고자 합니다. 다윗은 이 삶의 과정이 우여곡절이었었죠. 뭐 여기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다 우여곡절을 경험하지 않았어요. 뭐 산전수전 다 겪으시고 이런 일 저런 일, 뭐 남들이 겪, 경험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을 경험했죠. 다윗도 굉장히 많은 일을 경험합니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사랑하는 솔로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하는, 너에게 가장 필요로 한 것이 이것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부모는요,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죠. 어? 나는 이 상처난 사과를 먹어도 내 자녀에게는 좋은 사과, 예쁜 것, 그걸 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 아니겠어요? 예? 나는 잘 못 입어도 아이들에게는 좋은 것을 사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악한 부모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준다.
어. 여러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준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고 아마 여러분들 다 그런 말을 기억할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요, 동네에는 이 비틀비틀 거리는 어르신들이 참 많았어요. 근데 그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비틀비틀 거리시는 분들의 특징은 꼭 손에 뭔가를 하나 쥐고 있어. 보따리를 하나, 봉지를 들고 있어. 그러면서 비틀비틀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봉지에 뭐가 들었느냐? 대부분은 자녀에게 줄 풀빵이나 먹을 것, 그런 것이 들어있어요. 자기는 술이 곤드레 만드레 됐어도 자녀들을 위해서, 그러면서 그렇게 술이 취해도 꼭 하는 말이 있어요. 애들한테 잔소리처럼 공부 열심히 해라. 착하게 살아라. 그리고 교회 다녀라. 옛날에는 그랬어요. 옛날 부모님들은요, 본인은 곤드레 만드레가 돼서 걸음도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분이 자녀들에게는 교회 가라. 왜냐하면 거기는 좋은 말씀을 하니까. 근데 요즘은 어때요? 야, 교회 가지 말고 학원 가 임마. 교회는 나중에 가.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 뭔 교회야 교회는. 세상이 많이 달라졌죠. 음. 자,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뭐 대다수 분들이 부모님 아니겠어요? 제가 보면 자녀들에게 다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해요. 그리고 뭐 좋은 것이 있으면 자녀들 생각이 늘 먼저 난단 말이죠. 아무리 맛있는 것을 누군가에게 대접을 받아도 아, 이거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 아, 이거 우리 딸이 좋아하는데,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단 말이에요. 요즘에는요 그런 풍경이 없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결혼식장에 가면 어머니들이요 꼭 백 속에 넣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비닐봉지에, 비닐봉지 백 속에. 왜 백 속에 비닐봉지를 넣을까요? 뷔페 식당에 가서 그거 담는 거예요. 진짜요, 많았어요. 요즘은 아마 먹는 것이 흔해서 그런 일들이 없는데 예전에는 비닐봉지 갖고 가서 거기에 담는 거야. 아, 요거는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 그러면서 막 눈치 보느냐고 당신은 먹지도 못하면서 그걸 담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란 말이죠.
좋은 것을 주고 싶고. 근데 자녀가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자녀에게 정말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 물론 우리 부모님들은 다 주고 싶죠. 어, 다 주고 싶어요. 어. 뭐 심지어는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몸 안에 있는 신장이라도 심장이라도 뭐 자녀를 위한 일이라면 떼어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자, 우리가 주는 것에는 두 가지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유형적인 눈에 보이는 것, 돈, 어? 또 뭐 자동차, 집, 뭐 땅, 뭐 이런 이런 눈에 보이는 것이 그 유형적인 자산이고요. 이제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바로 무형의 자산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더 많은 것을 주고 싶지요. 어떻게든 더 많은 것을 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말씀을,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목사님, 주고 싶어도 있어야 주지요. 그게 제 마음이에요. 저도 자녀에게 주고 싶은데 별로 줄 게 없어요. 그런데 그거 말고 진짜로 줄 게 있단 말이죠. 그것이 바로 무형의 자산입니다. 여러분, 돈, 뭐 유형적인 보이는 것 받으면 좋아하겠지요. 그러나 그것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 아닌 더 소중한 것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솔로몬을 향한 다윗의 유언의 내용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생각해야 될 것은 과연 자녀들에게 이제 어떤 유형의 자산을 줄 것인가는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것 주면 돼요. 그런데 무형의 자산, 정말 자녀들에게 필요한 말을 그 유언처럼 남기고 가고 싶은 것, 그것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것일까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유언합니다. 그리고 너는 주 너희 하나님 명령을 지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지시하는 길을 걷고 주님의 법률과 계명, 주님의 율례와 증거의 말씀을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또한 주님께서 전에 나에게 네 자손이 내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서 제 길을 성실하게 걸으면 이스라엘의 임금자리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그러니까 자녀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이 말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라. 좀 더 넓게 얘기하면 믿음의 삶을 살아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뭐 줄 것이 없었을까요? 많았겠죠. 일단 왕권도 넘겨주고 뭐 줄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주는 거야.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와 비슷한 내용이 역대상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역대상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 구 절입니다. 나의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섬기도록 하여라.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고 모든 생각과 의도를 헤아리신다. 내가 그를 찾으면 너를 만나 주시겠지만 내가 그를 버리면 그도 너를 영원히 버리실 것이다. 그러니까 제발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은 생을 마감하면서 솔로몬에게 정말 필요한 삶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은 지금 당장 금은 보화를 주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곡한 마음으로. 요즘 우리가 새벽 기도에 잠언서를 보는데 잠언의 말씀을 보면요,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나중에 그건 깨닫고 한 거죠. 지혜가 금보다 낫다 그래요. 명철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귀한 것을 그때는 깨닫게 됩니다. 아무튼 아들 솔로몬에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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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것을 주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될 수 있었던 것도, 골리앗이라는 큰 장수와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도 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뿐만 아니라 자기 부하의 아내 그 여인을 취한 범죄 후에도 하나님의 용서를 구했고요. 사울의 집요한 추격을 벗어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갔대요. 그러니까 이 말을 좀 풀어서 얘기하면 다윗은 아들아, 아빠도 죄도 지었어. 못된 짓도 했어. 나쁜 짓도 했어. 곁길로 가, 가기도 했어. 그러나 살아보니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밖에 없더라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성경을 보면 이런 유언의 내용들을 말을 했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제가 그 중에서 구약에서는 여호수아, 신약에서는 다윗이 말한 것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일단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말하였다. 그러면 이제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내버리고 마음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이게 이사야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말이에요. 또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실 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도 이렇게 살라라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들은 자녀들에게 뭐 다른 이야기 할 이야기도 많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어, 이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어, 나는 죽음의 상황 속에서 자녀들에게 뭐라고 말할까? 제가 두 가지를, 그 첫 번째는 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한 것처럼 믿음의 삶을 꼭 살아라. 이 말을 꼭 해주고 싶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공감하겠지만 두 번째로는 너희 남매가 사랑스럽고 좋은 관계로 오빠와 동생으로 잘 지내거라. 저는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스럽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겠지만 핵심은 이 두 가지예요.
여러분, 절대로 그 다른 것보다 자녀들에게 마지막 말에 아, 믿음의 삶을 꼭 살아야 됨을 말해야 돼요. 각자 나름대로 자녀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많이 있더라도 반드시 빠지지 말아야 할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여라. 하나님을 섬겨라. 이 말은 절대로 빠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것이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자녀에게 너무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어떤 것보다 이것이 귀함을 그 자녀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 최고의 것을 주고 싶지 않겠어요? 내가 이제 떠나면 더 이상 너희들에게 직접적으로 말할 수 없는 그 마지막 순간에 진짜 귀한 것을 남겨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아들 솔로몬에게 다윗이 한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좀 맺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밤에 자녀들에게 우리는 어떤 유언을 남길 것인가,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자, 우리 모두가 다 믿음의 삶을 유언으로 남기고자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두 가지가 모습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내 스스로가 믿음에 대한 확신, 기쁨이 있어야 돼요. 아, 내가 기쁘지도 않은데, 내가 즐겁지도 않은데, 신앙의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데 자녀들에게 뭘 하라라고 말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는다고 칩시다. 아, 내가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어. 맛이 정말 기가 막혀. 그러면 자녀들에게 주고 싶지 않겠어요? 내가 어디를 갔는데 와, 거기 풍경이 너무 이뻐. 막 그걸 보면 와, 탄성이 저절로 나. 그러면 어떻겠어요? 야, 너 거기 한번 가서 봐봐. 근데 내가 짜장면을 먹어봤는데 짜장면이 형편없어. 나도 제대로 먹지도 않았어. 그런데 자녀들에게 야, 너 거기 가서 짜장면 먹으라고 말하지 않듯이, 믿음의 삶을 살면서 내가 진정으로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 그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자녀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남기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가 그 믿음의 삶이 기뻐야 된단 말이에요. 아, 예수 믿는 것이 이처럼 귀하구나 라는 것이 내가 먼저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다윗의 고백을 보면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을 노래하고요. 다윗이 그 성경에 보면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막 춤을 추잖아요. 막 옷이 흘러내리는지도 모르고 그런 기쁨의 모습으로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내가 먼저 신앙의 기쁨과 확신을 깨달지 못하면 자녀들에게 절대로 그것을 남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삶의 발자취를 통해서 메시지를 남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해도요, 신앙의 기쁨과 확신의 중요성을 이야기한다고 하더라도요, 자녀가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이런 신앙을 가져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가수며 작곡가인 주영훈 씨라고 기억하시죠? 어, 그분의 아버님이 목사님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분의 그 아버님의 그 삶을 지켜보면서 결국에는 나중에 하나님 곁으로 하나님 곁으로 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그것을 잘 몰랐지만, 아, 우리 아버지는 그래도 이러한 삶을 살았구나. 우리 어머니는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그때는 몰랐는데 그것이 정말 귀하다는 것을 나중에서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가 유언을 남긴다고 하여도 평상시 자녀들에게 신앙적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면 자녀들이 쉽게 받아들이지 못할 것입니다. 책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부모의 발자취를 따라 그 길 위에 자녀는 자라난다라는, 부모의 발자취를 따라서 자라난다라는 것이죠.
자녀들은요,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우리 부모님들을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보다 우리는 믿음의 발자취를 자녀들에게 남겨야 합니다. 우리가 과연 인생의 마지막 순간 속에서 또 이 세상을 떠난 후에 우리의 믿음의 발자취가 과연 사람들에게, 자녀들에게 나는 어떻게 평가될 것인가? 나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그래서 실은 우리가 어떤 것보다 믿음 안에 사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가장 귀하고 귀하다는 것을 깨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고, 그 모습을 자녀들에게 우리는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속에서 꼭 부탁과 당부의 간곡한 심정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고 믿음입니다.